강좌, 진동규, 바둑 프로 그렇게. 초반은 별 문제가 없고, 여기 변화는 흥찬군 말고는 지금 어차피 봐도 기억이 안 나실 정도로 복잡한데 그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요, 흑이 막으면 이거는 그냥 제가 다 설명을 하겠습니다. 젖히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끊으면 단수치고 끊고 찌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있는 거는 이제 이렇게 잡게 되고요. 백이 괜찮은 결과입니다. 백이 괜찮은 결과. 그리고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 그럼 백은 치고 막고 젖혀서 패가 됩니다. 이 패는 이제 여기 끊는 패감이 있기 때문에 흑이 안 돼요. 그래서 흑은 이거를 붙이고 젖히게 되면 흑은 뻗고 이을 때 잡아둬야 되는데, 일단 이게 첫 번째 정석이고요. 보통은 이게 죽으면 흑이 이 크기에 따라서 정석의 변화가 다릅니다. 이 크기에 따라서 크기에 따라서 다른데 지금은 이게 너무 크죠? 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실전은 그럭저럭 잘 뒀다고 볼 수 있어요. 이것 외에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이 붙이는 수는 이세돌 구단이 개발을 했는데 제가 그때 생중계로 바둑 보고 있어가지고 기억이 납니다. 복귀할 때도 갔었어요. 복귀할 때도. 그럼 세돌이 형이 그때 뭐 아무한테는 안 가르쳐주는 건데 막 그러면서 막 <laughs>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최철한 구단이랑 둘 때 나왔었던 바둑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실전은 잘 뒀고요. 여기 눌러 막는 거는 뻗을 생각이면 괜찮습니다. 이건 실리 손해가 별로 없기 때문에 괜찮게 둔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막은 것도 잘했습니다. 여기 젖혔을 때가 문제인데 흑은 어떻게 둬야 했을까요? 어우, 김수빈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유튜브 이름에 프로라고. 바둑 프로 강좌라는 태그를 꼭 넣었었는데 요즘 약간 소홀했더니 다시 넣어야 되겠습니다. 프로들이 이제 자기 비기를 알려주는 거 별로 안 좋아하죠. 요즘이야 인공지능 보면 다 되지만 자기 비기 잘 안 알려줍니다. 자, 라는 뭔가 이제 라는 찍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라를 넣었고요. 라도 멋있는 방법이긴 한데 지금은 그냥 다로 밀고 나가면 됩니다. 옆에 세 점이 약하기 때문에 다가 훨씬 더 묵직하고 힘이 좋아요. 라는 오히려 백이 변화할 여지를 주는 거고, 보통 이제 이렇게 밀고 나올 때는 전면전이 되는데 지금 백이 전면전을 버틸 힘이 없죠. 칠 때도 똑같이 뻗으면 됩니다. 여길 따건 말건 그냥 뭐 호구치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여기도 툭 건드리면 죽을 것 같고 여기도 건드리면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전은 좀 이상했고요. 이건 아마 끊는 거를 생각을 나중에 해놨네요. 기억이.
자, 여기 협공은 음, 저는 안 둘 것 같은데 문제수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패스. 뭐 여기도 나름 안전하게 둔 거고요. 패스. 눈목자는 일단 여기 끊는 게 있으니까 패스하겠습니다. 저는 안 둘 것 같은데 뚜렷한 악수라고 보이진 않아요. 저는 이제 학생들한테 강의를 할 때, 복기를 할 때 아주 뚜렷한 악수들만 지적을 하는 편입니다. 자, 여기도 흑이 약간 싱겁지만 바둑이 좋기 때문에 패스. 자, 우선 첫 번째로 눈목자인데요. 어, 눈목자는 이런 수는 안 뒀으면 좋겠습니다. 바둑이 나쁜 상황도 아니고요. 바둑이 나쁜 상황도 아니고 지금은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수가 된다고 하더라도 지금 위험합니다. 안전하게 뒀으면 좋겠어요. 실제로도 지금 이거를 이용해서 무슨 꼬투리를 잡을지도 모르고, 거듭 말하지만 이게 바둑이 좋을 땐 무서운 줄 알아야 돼요. 무서운 줄. 내가 수읽기가 된다고 하더라도 확신이 없어서 뒤로 물러나는 것도 프로가 바보라서 그렇게 두는 게 아닙니다. 바보라서 그렇게 두는 게 아니라 너무 바둑이 무서운 걸 알기 때문에 뒤로 자꾸만 물러나는 거예요. 힘찬 군은 그걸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바둑이 좋을 때 뒤로 물러나는 거. 그리고 끌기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두는 심리가 많아요. 근데 아무튼 수가 될 것 같아도 한 번 더 봤으면 좋겠고, 지금 같은 경우는 힘찬 군이 아예 지금 이제 감이 안 와서 그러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걸 찌르고 끊기만 해도 이제 이쪽을 뚫리는 건 이미 득이 없습니다. 이렇게 뚫리고 둘 생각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건 득이 없어요. 이렇게 둘 거면 그냥 뛰는 게 낫습니다. 이건 계산을 잘못한 거고. 이렇게 그러면 뻗거나 호구치거나 해야 되는데, 뻗었다고 치면 우선 이게 축은 지금 안 되는 상황입니다만 이쪽 먼저 이제 찌르거나 하면 이쪽이 걸리죠. 생각보다 되게 쉽게 걸립니다. 생각보다 되게 쉽게 걸리죠. 이거 되게 찝찝해요. 이렇게 두게 되면은 흑이 지금 한 집을 더 만들어야 사는데 물론 죽진 않죠. 근데 사는 와중에 또 이런 악수를 두게 된다면 여기도 또 걸리고요. 한 칸 뛴 거보다 손해입니다. 몇 집 더 먹고 지금 여기서 더 탈나죠. 호구는 좀 더 강수인데 이제 호구를 예측하고 여기부터 둔 거거든요. 실전도 무슨 상황인지 보면은 이걸 치받고 호구 칠 때 만약에 여기가 다 정리가 되어 있는 상황이라면 이렇게 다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이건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이세돌 김지석 바둑보다 아마 그 전에 나왔을 거예요. 근데 제가 잘못 기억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철한형 바둑에서 먼저 나왔을 텐데. 저 정답은 갑니다. 이게 이제 백이 끊는 거는 뻗어서 다 잡으러 갈 거고요. 붙이는 패가 있기는 한데 이건 이제 치고 따면은 이게 딴 다음에 이렇게 죽어버리기 때문에 백이 웬만하면 패를 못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막을 수 있느냐, 구자로 두느냐는 바둑의 존망이 걸린 문제입니다. 이거 엄청나게 큰 차이예요. 몇 집 차이냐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거는 예를 들어서 제가 바둑 토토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건 사람이 막아야 되는데 구자로 두면 전 리모컨 집어 던집니다. 일곱, 여덟 집 차이 나요. 이거 리모컨 집어 던질 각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맛들이 있는데 눈목자를 둔다는 건 겁이 없는 겁니다. 너무 겁이 없는 거고, 한 칸 뛰어서 좋다라는 개가가 안 됐을 수도 있고 이런 수읽기가 안 됐을 수도 있는데 결국은 개가 수읽기 문제예요. 개가가 완벽하거나 수읽기가 완벽하거나 그래야 되는데 둘 다 안 되는 상황이라서 그런 겁니다. 둘 다 안 되는 상황이라서 그런 거고, 한창구는 수읽기 바둑이잖아요. 지금은 사실 둘 다 하고요. 나중에 구단이 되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구단이 돼서 이제 뭐 프로한테 한 정선에 다섯 개로 버텨요. 그 정도쯤 되면은 어떻게 하냐면은요. 이게 정말 어느 쪽을 가야 될지 감이 안 오는 경우가 있어요. 개가도 희미하고 수읽기도 희미하고, 그때는 수읽기를 먼저 하면 됩니다. 수읽기를 위주로 해서 풀어나가면 돼요. 물론 개가가 너무 많이 차이 나면 개가를 알아서 할 거고, 그때 가면 수읽기가 너무 많이 차이 나면 수읽기를 그때 가면 알아서 할 텐데, 지금은 일단은 집 차이가 많이 나는 바둑이기 때문에 뛰면 돼요. 많이 이긴 바둑이거든요. 지금 이게 개가가 전혀 안 된 거죠. 이 선밖에 못 들어오는데 흑이 넉넉하게 이긴 바둑입니다. 실전하고 비교해보면 알기 쉽죠? 여기 넉점만 죽은 거예요, 실전에서. 그냥 넉점만 죽었죠. 백이 이거 이후로 한 게 지금 없습니다. 흑이 이거 이후로. 이십 집은 몰라도 열다섯 집은 이긴 바둑이니까 열다섯 집은 닦아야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뛰는 거는 진짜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 뛰는 건 정말 아닙니다. 이거는 솔직히 많이 혼나야 돼요. 제 제자면은 요거 가지고 지금 이 제자 밥 못 먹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이긴 바둑을 이거 뛴다는 거는 아니에요. 지금 뛴 다음에 이게 지금 소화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자, 숫자만 봐도요. 여기 뚫는 게 큰지 이거 잡는 게 큰지도 의문스러워요. A에 붙이는 게 없다고 치고 잡아야 본전인 자리를 지금 잡으러 가는 겁니다. 잡아야 본전인 자리. 이건 말이 안 되죠. 이거는 뻗으면 다 집인데 이게 지금 몇 집이 깨진 겁니까? 그냥 멍청하게 제가 나가볼게요. 다 죽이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는 이렇게 잡았다고 칠게요.
아래쪽이 비마까지 후하게 쳐주게 되면 이거 지금 비마하면은 끼우는 게 있기 때문에 못 달리거든요. 비마까지 있다고 쳐도 열아홉, 스물, 스물둘, 스물다섯 조금 넘습니다. 삼십이라고 칠게요. 삼십. 삼십이라고 치면은 여기서 이걸 뻗으면 여기 지금 깨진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여덟, 열아홉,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지금 이렇게 해야 비슷비슷해요. 이렇게 해야 비슷비슷. 그러니까 아까처럼 뛰고 구자하고 비마 달려야 비슷한 겁니다. 근데 밑에 붙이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걸 두기 전에 이거 뚫리는 게 몇 집인지를 봐야 되는데 지금 이거 지금 잡을 생각에 눈이 멀었고요. 당연히 이걸 잡으면 이게 뚫려도 괜찮다는 생각 자체가 이미 틀린 겁니다. 생각 자체가 틀린 거예요. 흥창군한테 몇 번 이야기한 적 있죠. 잡으러 가기 전에 뭐부터 하라 그랬죠? 흥창군? 잡으면 득인지부터 보라 그랬죠. 이거는 잡지도 못하는데 잡으면 득도 아니고 뭐 이런 싸움을 한 거예요. 많이 혼나야 돼요, 이거는. 저는 뛰었는데 여기 뚫리고 이러니까 지금 하변도 넘어가고 여기서 끝났죠. 이 좋은 바둑 이게 뭡니까, 저 한수. 그러니까 유리할 때는 뭐 하지 마요. 유리할 때는 하지 말라는 뜻을 잘 이해를 못하는 것 같은데, 물론 유리하다는 생각을 못했을 수도 있지만 유리할 때는 뭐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하려고 하면 변화가 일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변화가.